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어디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지혜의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죄의 길은 안 돼요. 위험해요. 돌아와요. 순종의 길 좋아요. 믿음의 길이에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이번에도 신나게 한번 따라해볼게요. 둘, 셋, 넷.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최고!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에스겔 십육 장 육십 절 빵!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하늘을 향해 두 팔을 펴고 쿵쿵 쾅쾅 발을 구르며 기쁨으로 점프 사랑으로 점프 우린 달라졌네 우린 변화됐네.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교회를 향해 점프 점프 세상을 향해 점프 점프 예수님의 사랑으로 점프 점프 점프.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 율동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늘을 향해 두 팔을 펴고 쿵쿵 쾅쾅 발을 구르며 기쁨으로 점프 사랑으로 점프 우린 달라졌네 우린 변화됐네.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교회를 향해 점프 점프 세상을 향해 점프 점프 예수님의 사랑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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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세상을 향해 점프 점프 예수님의 사랑으로 점프 점프 점프.
예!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부릉부릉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부릉 부릉 예수님과 부릉 부릉 힘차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하늘나라 향해 부릉부릉 신나게 예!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나를 만나 주세요.
예쁜 손 펼쳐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우리 영아부 유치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드리는 찬양과 준비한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께 은혜를 부어주세요.
곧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가슴에 잘 새겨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또 지혜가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은혜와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랑 나랑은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여러분, 여러분은 다른 사람과 약속을 해본 적이 있나요? 약속이 뭐냐고요? 약속은 다른 사람과 앞으로 일을 어떻게 할지 미리 정하고 반드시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로 멋진 장난감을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드디어 생일날이 되었어요. 짜잔! 엄마 아빠가 약속대로 멋진 장난감을 선물로 사주었어요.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이웃과의 약속을 꼭 지킨 이야기가 나와요. 함께 들어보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러자 주변 나라 사람들이 무서워서 덜덜 떨었어요. 가나안에 사는 기브온 사람들도 이스라엘의 승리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는 것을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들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기브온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기로 했어요. 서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는 약속이에요. 기브온 사람들은 아주 허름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갔어요.
저희는 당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무찌른 이야기를 듣고 아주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종처럼 여기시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 사람들의 말만 믿은 채 약속을 했어요. 며칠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실은 가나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들의 거짓말에 속은 거죠. 하지만 이미 약속한 것을 없던 일로 할 수는 없었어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친하게 지내기로 약속했다는 소식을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들었어요. 이들은 힘을 합쳐 기브온 사람들에게 싸움을 걸어왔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말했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과 한 약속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싸움터로 나갔어요. 여호수아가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해와 달아, 그대로 멈추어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말대로 해와 달이 멈추게 하셨어요. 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가나안에서 온 적들을 물리치게 하셨지요. 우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했어요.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서 적들을 물리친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은 기뻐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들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해와 달을 멈추고 계속해서 싸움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해를 멈추고 달을 멈추실 수 있는 분, 전쟁에서 언제나 승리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은 누구인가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사람들과 전쟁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기억하고 지켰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이웃과 한 약속을 꼭꼭 지켜야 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서 약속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도 꼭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기에 그 약속도 지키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지키게 하시고 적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약속을 지키며 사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사는 길이에요. 우리도 주변 사람들과 약속을 할 때가 있어요. 어떤 약속을 하나요? 엄마 아빠와 휴일에 놀러 가자. 우와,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고 기다려지는 약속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지키고 싶지 않은 약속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간식을 나눠줄게. 친구랑 약속했어요. 그런데 친구에게 나눠주면 난 조금밖에 못 먹는데? 내가 다 먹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어요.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하지만 너한테 양보할게. 친구에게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런데 어, 내가 계속 혼자 가지고 놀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내가 지키기 싫은 약속은 지키지 않아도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다른 사람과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기 싫어도 힘이 들어도 꾹 참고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항상 꼭꼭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꼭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과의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꼭꼭 지켜야 해요. 저를 따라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하나님처럼 이웃과의 약속을 꼭 지켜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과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꼭 기억하고 지켰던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약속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한 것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영아부 유치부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